슈퍼로찌가 발전함에 따라 지금 보시는 내용이 다소 다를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슈퍼로찌 전문 리뷰 달려라 이드리입니다. 갤럭시 즉 안드로이드 기준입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우선 갤럭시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Sound Assistance를 검색해 주십시오. 한글로 검색하셔도 나옵니다. 그 다음 실행하셔서 개별 앱 음량 설정하시면 끝납니다. 개별 앱 음량 이곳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저는 우선적으로 설정을 해 놓았는데요. 아마 처음에 설정하시면 아마 100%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. 저는 대략 한 20% 또는 23% 정도를 맞춰 놓습니다. 추가하는 방법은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아이콘이 있습니다. 클릭을 해주시면 그동안 본인이 깔아놨던 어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제가 임의적으로 하나 선택을 하겠습니다. 선택을 해서 오른쪽 상단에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. 클릭을 해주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아이폰 앱별 음량 조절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정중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